엔비디아 급락에 뉴욕 증시 약세, S&P 500 0.6% 하락. 17일 엔비디아 등 대형 기술주 하락 여파로 뉴욕 증시가 하락 마감했습니다. 이날 뉴욕 증시에서 다우존스 30 산업평균 지수는 전장보다 45.66포인트, 마이너스 0.12% 내린 37,753.31에 마감했습니다. 스탠더드 앤드 푸어스 S&P 500 지수는 전장보다 29.2포인트, 마이너스 0.58% 떨어진 5,022.21에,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는 전장보다 181.88포인트, 마이너스 1.15% 하락한 15,683.37에 각각 거래를 마쳤습니다. S&P 500 지수는 이날 하락으로 4거래일 연속 내림세를 이어갔습니다. 다우지수는 최근 8거래일 중 7거래일간 약세를 나타냈습니다. 인공지능 관련주 강세를 주도했던 엔비디아가 3.9% 급락한 가운데 다른 대형 기술주들의 약세를 면치 못했습니다. 메타가 마이너스 1.1%, 애플이 마이너스 0.8%, 마이크로소프트가 마이너스 0.7%도 이날 각각 하락했습니다. 미증시가 1분기 실적 발표 시즌에 들어간 가운데 이날까지 S&P 500 지수 구성 종목 중 약 10% 종목이 실적 발표를 완료했습니다. 실적 발표 기업 중 4분의 3은 시장조사업체 팩트셋이 집계한 실적 전망을 웃돌았다고 CNBC는 전했습니다. 유나이티드 항공은 항공기 인도 지연 우려에도 불구하고 월가 기대보다 높은 실적 전망치를 제시하면서 주가가 17.5% 급등했습니다. 미 채권 금리는 하락했습니다. 전자거래 플랫폼 트레이드웹에 따르면 10년 만기 미 국채 수익률은 이날 뉴욕 증시 마감 무렵 4.58%로 전날 같은 시간 대비 8bp 하락했습니다. 국제유가는 중동 지역의 확전 우려가 완화하면서 3% 급락했습니다. 이날 ICE 선물거래소에서 6월 인도분 브렌트유 선물 종가는 배럴당 87.29달러로 전날 종가 대비 2.73달러, 마이너스 3% 하락했습니다.